세상은 완벽하게 통제된 사회. 그곳에서 윈스턴 스미스는 작은 방에 홀로 앉아 눈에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감시받고 모든 것이 기록되는 세상. 그의 일상은 진리부에서 날조된 기록을 만드는 것. 권력의 명령에 따라 과거를 바꾸는 것입니다. 윈스턴은 정부의 거짓된 기록을 사실처럼 꾸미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기록조차 정부의 필요에 맞게 바꾸는 이 작업은 역사와 진실이 모두 조작된다는 끔찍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역사는 그들의 손안에서 조작되고 진실은 그 순간부터 사라집니다. 이곳에서는 개인의 감정이나 생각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정부에 반하는 생각을 조금이라도 한다면 그 사람은 실종되거나 증발되죠. 이 세상은 거짓으로 가득 차 있고 그 거짓은 날마다 진실인 양 포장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심어집니다. 빅브라더가 지켜보고 있다. 빅브라더는 정부의 통제와 감시의 상징으로 모든 공공장소와 포스터에 그의 얼굴이 걸려 있습니다. 그의 얼굴은 시민들에게 끊임없는 감시와 억압을 상기시키죠. 하지만 그는 권력을 상징하는 이미지일 뿐이며 실질적인 권력의 주체는 정부의 다양한 부서와 관료들입니다. 빅브라더를 통해 정부는 모든 개인이 감시받고 있다는 지속적인 공포감을 조성합니다. 이로 인해 시민들은 자발적으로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게 되죠. 윈스턴은 이 억압된 사회에서 불안을 느끼고 빅브라더에 대한 반감을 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느끼는 불만을 비밀 일기장에 기록하며 체제에 저항할 방법을 모색하죠. 사상경찰의 감시를 피해 비밀 일기장에 체제에 대한 의심과 반항을 기록하는 윈스턴. 그것은 체제에 대한 작은 저항이었고 미약한 자유의 외침이었습니다. 그러다 윈스턴은 진리부 동료인 줄리아를 만나게 되고 그녀와 비밀리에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 줄리아 역시 체제에 반감을 품고 있었고 둘은 함께 빅브라더 체제에서 벗어나기 위한 비밀스러운 만남을 지속하죠. 이 과정에서 윈스턴은 반체제 조직인 형제단의 존재를 알게 되고 자신이 믿는 오브라이언이라는 인물을 통해 형제단에 가담하게 됩니다. 윈스턴과 줄리아는 비밀스러운 사랑 속에서 작은 자유를 맛보며 모든 것이 순조로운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만의 생각이었을 뿐 그들은 곧 체제의 함정에 걸리고 맙니다. 오브라이언. 윈스턴이 믿었던 그 사람은 사실 체제에 충실한 일원이었고 윈스턴과 줄리아는 체포되고 자유에 대한 그들의 꿈은 산산이 조각나기 시작하죠. 이후 윈스턴은 끔찍한 고문과 세뇌를 당하게 됩니다. 그가 체포된 이후 벌어지는 장면들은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오브라이언은 윈스턴에게 2 더하기 2는 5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만들며 진실은 권력이 정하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주입합니다. 윈스턴은 고문을 견디지 못하고 점점 무너져갑니다. 그의 정신은 산산조각나며 이제 그는 자신이 믿었던 진실을 부정하게 되죠. 고통 속에서 윈스턴은 줄리아마저도 배신하고 그가 사랑했던 모든 것을 내던져버립니다. 소설의 결말은 비극적입니다. 윈스턴은 빅브라더를 증오하던 자신의 과거마저 깡그리 잊고 이제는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철저하게 세뇌된 그는 개인의 자유와 진실을 잃고 체제의 도구로 전락해버리죠. 이제 그가 이 세상에서 허락받은 유일한 감정은 바로 복종.
뿐이었습니다. 소설의 마지막은 He loved Big Brother 라는 문장으로 끝이 납니다. 1984의 결말은 그 어떤 저항도 결국 권력 앞에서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강조하죠. 윈스턴은 처음엔 자유를 갈망하고 체제에 맞서고자 했지만 결국 권력의 힘 앞에 굴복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쉽게 진실을 잃고 권력에 의해 정신이 통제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이 소설은 오늘날에도 큰 울림을 주는 경고입니다. 사회에서 개인의 자유와 진실이 억압될 때 그 사회는 독재로 치닫을 수 있으며 우리는 그 안에서 살아남기 위해 스스로를 잃어갈 수 있다는 것을 오웰은 날카롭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진실을 추구할 것인가? 아니면 권력의 손에 조작된 사실을 그대로 믿을 것인가? 진실은 마치 구와 같습니다. 진실의 구를 이루고 있는 수많은 사실 중 어디에 빛을 비추느냐에 따라 진실은 언제든 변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조각난 진실일 뿐. 우리는 그들이 보여주는 단편에 속아 진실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실이 권력의 도구가 되어선 안 됩니다. 우리는 권력이 비추는 진실의 일부분에 속지 말고 진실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의심하고 질문해야 합니다. 진실을 찾는 자유. 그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유일한 정의입니다.